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SV 인베스트먼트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다들 알다시피 SV 인베스트먼트가 그 빅히트 이제 그 방탄소년단의 그 회사죠. 네. 그 회사에 투자한 경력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SV 인베스트먼트가 그 빅히트에 투자를 한 건 맞아요. 초창기에 투자를 한 거예요. 초창기에 투자를 했고 이미 회수를 했어요. 자금을 다 회수를 했고 수익을 좀 많이 봐서 회수를 한 걸로 지금 뉴스가 나와 있고 SV 인베스트먼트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에요. 했고, 그렇기 때문에 빅히트랑은 크게 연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실적인 거는 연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과거에 투자했던 경력이 나와주면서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진 것 같은데, 크게 오해로 어떻게 불거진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종목이 지금 제가 봐서는 월요일 날에 내려올 것 같아요. 네, 내려올 것 같고, 특히나 여기 보시면 10월 8일이죠. 10월 8일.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임원들이, 네, 매도를 했죠. 10만 주 이렇게 매도를 한 게 지금 보여요. 3만 주, 그리고 13만 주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죠. 네, 파셔야 돼요. 네, 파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시간에서 떨어졌을 겁니다. 분명히 시간에서 6,990원으로 떨어졌고, 100만 주가 넘게 거래가 됐고요. 시간에서 그리고 1.96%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저는 이 종목 월요일 장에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조금 내려갔다 반등 쳐서 올라올 수는 있지만 일단은 좀 매도의 관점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손절가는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 확실하게 요거 깨지면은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6,600원, 네, 6,600원 깨지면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6,600원요. 어떻게 보면 좀 보수적으로 잡은 것 같은데 일단 6,600원 깨지면 무조건 팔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버틴다고 하시면 6,600원인 거고요. 저는 가급적이면 월요일날 시가에 그냥 팔았으면 좋겠어요. 네, 매도해서 수익 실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대부분 8,000원대, 7,000원대 이렇게 잡으신 분들 윗꼬리 다 달았을 때 잡으신 분 빼고는 다 수익권에 계시죠.
그리고 저는 그래요. 손절을 좀 쳐야 될 만한 구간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거래량도 많이 터져줬죠. 거래량도 많이 터져주면서 윗꼬리를 크게 달았고, 회사에서도 공식적인 답변이 나왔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상관이 없다. 빅히트랑은 전혀 상관이 없고, 지금 보시면 여기 임원들이 팔고 있어요. 임원들이 팔고 있어요. 이거. 예, 임원들이 팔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기간이 조금 들어왔으나 지금 기타 법인에서 대규모로 팔고 있죠. 네, 외국인도 대규모로 팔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빅히트랑은 회사에서 아예 자체를 부인했고, 물론 과거에 투자했던 거는 맞아요. 하지만 다 투자금 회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빅히트에 대한 상장, 8월 15일이죠. 상장에 대한 상장에서 이 SV 인베스트먼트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없다는 거예요. 네. 그게 팩트입니다. 그게 팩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팩트를 가지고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들고요. 그래도 난 견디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6,600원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그게 아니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월요일 날 그냥 매도 의견 드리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가에서 그냥 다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손절도 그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B 인베스트먼트가 지금 크게 호재가 있다던가 이렇지도 않습니다. 네, 그런 것도 없고요. 창업투자, 창투사의 브랜드 평가에서는 1위를 하고 있다 그러는데 이거는 크게 주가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요. 저는 아직 모멘텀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아니라고 보고, 이미 회사에서도 인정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은 일단은 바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월요일 날에 가급적이면 저는 수익 실현을 해 주시던가 아니면 손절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래도 난 그래도 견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6,600원 손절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SV인베스트먼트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